안녕하세요, 싸카닷컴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친환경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만들어진 푸마 퓨처Z 1.2 퍼스트마일입니다. 퍼스트마일은 아이티, 온두라스, 대만 등 다양한 국가와 협력하여 플라스틱병을 수집하고 사업화하는 환경보호 단체입니다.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인 푸마는 환경보호에 동참하기 위해 퍼스트마일과 협업하여 친환경 스포츠웨어 컬렉션을 론칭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축구화는 퍼스트마일이 수집한 플라스틱병으로 제조된 재활용 원사를 사용하였고, 축구화의 기술적인 면은 기존의 퓨처Z 1.2와 동일합니다. 퓨처Z 1.2 퍼스트마일의 색상은 인텐션 블루와 아이보리 글로우를 바탕으로 미네랄 옐로우와 블랙을 사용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에 대한 관심과 중요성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축구화까지도 이렇게 친환경적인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축구 팬들에게는 뿌듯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친환경 제품인 푸마 퓨처Z 1.2 퍼스트마일은 온라인 싸카닷컴과 을지로 싸카 매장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